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오늘은 만들어 볼 거는 모드없이 만들기 움직이는 CCTV 만들어 볼 건데, P하고 PC 다 되는 움직이는 CCTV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이거 아무 블럭 해도 상관없어요. 전 철블럭하고 에메랄드 할게요. 천장은 에메, 에메랄드 할게요. 자, 여기에서 자, 여기가 맞아. 아, 여기에서 여기 해주시고, 즉, 어, 몇 칸 해도 상관없어요. 저는 여섯 칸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다섯 칸 정도 할게요, 저. 일단 다섯 칸 정도 했고, 좋아. 아이고. 자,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, 제일, 뭐, 제일 먼저는, 제일 먼저는 여기다가, 어, 항상 여기에 보게 해야 해요. 여러분들, 근데 말이에요. 어, 그 뭐였더라? 어, 요렇게, 어이구, 요렇게 보기는 좀 귀찮아서, 그러면 해골 다 보이니까, 자, 이렇게 눈을 가려서, 어, 요, 여기에 보게 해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, 둘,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그리고 또 여기에 에메랄드를 해주세요. 자, 자, 여기다가 이제 피스톤 설치해 주시고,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렇게 하면 CCTV가 완성이 되는데, 요렇게 밀어주세요. 그리고 또 어떤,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또 여기다가 이제 요런 데 이렇게 해주시고, 하나, 둘 이렇게 해주시고, 또 그리고 여기다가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, 아, 아니, 아니 어디가, 아니, 어디 가냐고. 아니, 쟤는 왜 도망치냐? 아, 얘는 왜 도망만 쳐, 이 바보 같은 사람아. 자, 그리고 또 여기다가 이제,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에메랄드 블록을 설치해 주시고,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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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Wither Skeleton 해골 하고 여기 해주시고, 자, 그리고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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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 어떤 게 제일 원하세요? 원하는 거를 한번 씨씨티비를 만들어 보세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아니지, 내일 만나요. 안녕.